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의 이십삼 번의 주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제라는 문제가 나오면 큰 맥락은 다 포함할 수 있는 건 제목이죠. 포괄적인 거. 근데 이 내용을 조금 압축 요약을 하면 그때 이제 핵심이 주제가 됩니다. 일단 조금 요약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거 생각을 좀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집중해서 잘 보도록 합니다. 야, 이 crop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crop이라고 하는 건 작물이고요. 그리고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건 회전입니다. 그러면 작물 회전이라고 하는 걸로 사용된 말이 바로 윤작이에요. 윤작. 그러니까 어떤 밭이 있는데 그 밭에서 봄, 여름에는 어떤 작물을 재배하고 또 가을, 겨울에는 다른 작물을 재배하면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거 생각해 놓고 윤작은요, 입니다. process, 과정입니다. 근데 뭐의 과정이냐? 뒤쪽에 설명하는 말로 in which를 썼거든요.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썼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오면 뒤에는 완전한 절이 등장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아주 중요한 개념. 그럼 뒤에 문장을 보니까 farmers라는 농부들, 그 다음에 change 바꾸다라는 동사, 그 다음에 crops라고 하는 목적어까지 나와 있으니까 어허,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는 완전한 절이다 라는 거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럼 과정은 과정인데 어떤 과정이냐? 농부들이 바꾸는데 작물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괜찮죠? 자, 근데 작물은 작물인데 어떤 작물이냐? 라고 하면서 또 여기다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which나 that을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생략을 시켜 놓은 거죠. 그럼 어떤 작물인데 그들이 재배를 하는데 in their fields, 그들의 밭에서. 근데 in a special order, 특별한 오더로, 순서로. 다시 한번 어떤 특별한 순서로 그들의 밭에서 그들이 농부들이 재배를 하는 작물을 농부들이 바꾸는 그러한 과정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단 처음 문장에서는 윤작이 뭐냐라고 하는 걸 소개하는 그런 글이었고요. 또 구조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잘 기억하셔야 되겠고 여기 사이에 또 관계대명사 빠져있는 것도 체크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 어떤 농부가 has 가지고 있는데 세 개의 밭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그 농부는 그 또는 그녀는 어, may grow 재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carrot을 당근을. 어디에서는 in the first field니까 첫 번째 밭에서는, 자, 일 번 밭에서는 당근을 재배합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 녹색 콩이죠, 콩. 녹색 콩을 재배하는데 이번엔 두 번째 밭에서는 녹색 콩을 재배하고 그리고 토마토를 재배하는데 in the third니까 세 번째 밭에서는 토마토를 재배를 해요. 자, 아니, 밭이 세 개가 있는데 그 밭 세 개에서 일 번 밭에서는 당근, 그 다음 이 번 밭에서는 녹색 콩, 삼 번 밭에서는 토마토를 지금 이제 재배를 한단 말이죠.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the next year, 그 다음에는 녹색 콩들이 will be 있을 건데 어디에 있을 거냐? 첫 번째 밭에 있을 거예요. 자, 이거 첫 번째 해였습니다. 일 번 해. 근데 이게 이제 두 번째 해로 넘어가면서는 당근 대신에 첫 번째 밭에다가 이번에는 콩을 심는 거죠. 그리고 토마토가 두 번째 밭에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이제 토마토가 이쪽으로 옮겨옵니다. 그리고 당근들은 will be 있을 건데 third니까 세 번째 당근은 여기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콩, 토마토, 그 다음에 당근 이렇게 밭을 매년마다 바꿔가면서 다른 작물들을 이제 재배를 하는 거예요. 됐죠? 그래 놓고 어, in year three라고 했으니까 자, 이번에는 그 해에서는 그랬는데 이제 세 번째를 얘기한 표현으로 in year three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그 세 번째 해에서는 그 작물들이 will rotate, 순환을 할 건데 다시 또 바뀌게 될 거라는 거예요. 다시 또 이제 뒤섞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 놓고 by the fourth year, 자, 이번엔 네 번째 해가 되는 거죠. 네 번째 해로 넘어가면서 그 네 번째 해 즈음에는, 자, 이 by라고 하는 게 뭐뭐쯤, 뭐뭐경 이런 말로 되니까 자, 네 번째 해쯤에는 그 작물들은 will go back to, 다시 또 어디로 돌아갈 거냐? go back to입니다. 어디로 돌아가다. 그들의 original, 원래의 order, 순서로 다시 돌아갈 것이다. 그 위에서 얘기했었던 첫 번째 해, 첫 번째 밭에서는 당근, 두 번째 밭에서는 녹색 콩, 그 다음 세 번째에서는 토마토를 길렀던 걸로 네 번째에서는 다시 돌아갈 거라는 거예요. 네 번째에서는. 자, 내용이 쉽죠? 그러면서 각각의 작물은 이라고 했는데 우리 each라는 단어 다음에는 뒤에 단수명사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each crop, 각각의 그런 작물은 하면서 단수 취급됐으니까 동사를 쓸 때 이렇게 s 붙여야 되겠죠. 그 다음에 enrich라고 하는 건 풍부하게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풍부하게 하다. 자, 여기서 잠깐 단어 공부 좀 해보면 이 rich라는 단어가 풍부한이라는 뜻이 있는데 앞쪽에 접두어로 en을 붙이게 되면 이 en은 make의 의미를 나타내는 접두어거든요. 그래서 풍부하게 만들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각각의 작물은 풍부하게 만드는데 그 토양을 풍부하게 만들 거예요. 네, 뭐에? The next crop이니까 그 다음 작물을 위해서. 그러면 다음 작물을 위해 가지고 토양을 어떻게 만든다고요? 비옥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enrich란 단어가 풍부하게 만들다라는 단어로 이게 비옥하게 만들다 정도로 정리를 좀 하시죠.
자, 됐죠? 그래놓고 이러한 type of, 이러한 유형이죠. 이러한 유형의 farming, 농업은, 음, 이러한 유형의 농업은 입니다. Sustainable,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 Sustainable. 이 sustainable 이란 단어는 요즘에 지구 환경에 관련돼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이란 뜻입니다. 반드시 꼭 기억하셔야 될 단어인데 밑에 이제 주석으로 써 있지만 이 단어는 무조건 꼭 기억하셔야 될 단어예요. 정말 정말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형의 농업이 지속 가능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자, 또 because라고 하는 건 접속사기 때문에 접속사가 나오면 뒤에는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죠. 우리 because of랑은 좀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Because of는 전치사니까 뒤에는 명사가 나오는데 근데 지금 because는 주어 동사가 나오니 막 바꿔 쓰면 안 됩니다. because를 써야지. 자, 뭐 때문에? 그 토양이 stay healthy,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 이러한 유형의 농업이 지속 가능합니다. 자, 또 한 가지 체크할 단어는 여기 stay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우리 stay 다음에 뒤에 형용사 형태가 등장을 해서 stay가 상태 동사라는 걸로 사용되면서 뭐뭐인 상태로 있다, 뭐뭐인 채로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health가 아니라 healthy라는 y를 붙인 형용사 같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건강한 상태로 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제 밑에 있는 선택지를 한번 보면 정리를 해볼게요. 자, 지금은 주제 문제였습니다. 조금 내용이 압축 요약돼야 된다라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 Advantage, 이익이라는 거죠. 이득, 이익. 뭐에? Crop rotation이라고 하는 게 윤작이었고요. 그 윤작의 이익. 자, in ing를 썼는데 우리 in ing 등장하면 요것도 따로 한번 정리하시죠. in ing, 뭐뭐 함에 있어서 뭐뭐 할 때라는 뜻입니다. 뭐뭐 함에 있어서 또는 뭐뭐 할 때. 정말 독해할 때 많이 사용되거든요. 그러면 maintain이라는 단어는 이제 유지하다라는 뜻이니까 유지함에 있어서 또는 유지할 때 토양의 건강을 토양의 건강을 유지함에 있어서 윤작의 이점, 음, 이익보다는 이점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번으로 딱 체크하면 너무 선명하고요. 이, 삼, 사, 오 번도 읽고 단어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influence라는 단어는 영향이죠. 영향. 그리고 잠깐만, 요 영향이라는 단어에 어, 여기 있네요. 임팩트가 있죠. 임팩트. 그 다음에 effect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죠? 영향. 자, 영향이라는 단어로 influence, 그 다음에 impact, effect가 나오는데 이 단어 뒤쪽에는 on이라는 전치사가 같이 따라다녀요. 그래서 on이라는 전치사 여기 뒤에도 보이고 밑에도 보니까 on이 또 보이죠? 이럴 때 on이 나오면 뭐뭐에 끼치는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여기도 뭐뭐에 끼치는. 자, 이거 기억하면서 다시 또 가볼게요. 영향인데 뭐의 영향이냐? purchasing, 구매하는 거죠. 구매. 사는 거. 오가닉 푸드는 유기농 음식이고요. 유기, 유기농 음식을 구매하는 것에 영향인데 뭐에 끼치는? 아, 농부들에게 끼치는 영향. 괜찮죠? 그 다음 오 번 먼저 볼까요? 네거티브는 부정적인, 임팩트는 영향. 뭐의 영향? 윤작의 크롭 로테이션, 윤작의 부정적인 영향인데 뭐에 끼치는? environment, 환경에 끼치는 환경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 자, 지금 선생님이 영향이라는 단어 다음에 on이라는 전치사에 관련된 표현을 말씀드렸는데 이 선택지 중에 정말 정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니까 꼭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법들인데 뭐 할 방법? choose, 선택할 방법. 세 가지 중요한 작물들을. 근데 풍부한 토양을 위해서. 풍부한 토양을 위해서 세 가지 중요한 작물들을 선택하는 방법들 상관없고요. danger는 위험이죠. 위험. 근데 뭐의 위험이냐? 재배하는 것의 위험. 여기 diverse라는 단어가 다양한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도 꼭 기억해야 될 단어예요. 자, 다양한 작물들을 재배하는 것의 위험. 어디에서? 작은 spaces, 공간에서. 작은 장소에서, 작은 공간에서 다양한 작물들을 재배하는 것의 위험. 정말 상관이 없는 말이었어요. 자, 일단 나머지들은 읽어봤으니 이제 제외하고 토양의 건강함을 유지함에 있어서 윤작의 이점이라는 내용으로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